요즘엔 네이버에서 장소 검색을 하실 때 근처 피부과, 동네 피부과 이렇게 피부과를 검색하시고 전문의를 누르게 되면 피부과 전문의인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피부과 초심자, 2030 피부과 첫 방문이 두려우신 분들, 피부과가 낯설은 남성 고객분들을 위한 피부과 프로세스 안내, 그리고 피부과 상담 전 필독 영상, 피부과 사용 설명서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를 위한 건강한 수다 지희톡스 피부과전문의 손지희입니다.
원장님, 피부과에서는 어떤 진료를 보나요? 뭐 하는 곳인지 모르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피부과에 대한 정보가 없고 뭔가 가면 좀 불편하고 무서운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기도 합니다. 피부과에서의 치료나 시술을 어렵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 본인의 피부가 현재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고 또 본인의 피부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를 몰라서 더 피부과가 두려워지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피부 타입도 모르고 또 어떤 것을 물어보거나 어떤 것을 개선해 나가야 하는지 전반적으로 모르고 내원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피부과 초심자, 특히 피부과가 낯설을 수 있는 2030 분들이나 또는 이제 남성 고객분들, 아무래도 낯설어서 말을 걸기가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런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자 피부과 내원 시 프로세스도 안내 드려보고 또한 좋은 피부과를 고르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까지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요즘은 피부 시술을 하는 병원이 너무 많은데요. 피부과 전문의 병원에서 보는 진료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최근엔 사실 클리닉, 한의원, 산부인과, 비뇨기과 등 다른 전문의나 일반의 선생님들, 그리고 한의원에서도 피부 진료나 시술을 많이 하시는데요. 피부과는 무좀이나 여드름, 습진, 아토피 피부염과 같은 질환 치료도 하는 곳이지만 노화 예방, 항노화, 쁘띠 시술, 리프팅 등 다양한 미용 시술을 하기도 하고 피부 건강뿐만이 아니라 전신 면역이나 전신 항노화까지 보다 전문적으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피부과에 가면 어떤 순서로 어떻게 진행이 되나요?
우선 다른 병원들처럼 본인 확인 후에 접수를 하게 되는데요. 보통 피부과의 경우 예약제로 운영이 되는 곳들이 많아서 미리 예약을 하시는 편이 대기도 적고 또 정확한 목적에 맞게 미리 시술에 대한 대략적인 비용이나 또 치료 방향, 소요 시간 등을 알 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연락을 하고 예약을 하고 내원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과 첫 방문이시라면 예약은 필수겠죠?
접수 후에 따로 검사 같은 것도 하나요?
보통 피부 진단기, 피부 측정기라고 하는 장비를 통해서 피부 촬영을 한 후에 시술 방향이나 치료 방향에 대해서 진료를 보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본인의 피부에 대해서 깜짝 또 놀라고 새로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사실 바쁜 생활 중에 이제 거울을 잘 안 보시거나 크게 본인의 얼굴 상태에 이제 평소에 관심을 갖지 못하셨던 분들께서 특히나 이런 피부 측정, 피부 진단을 하고 나서 더 놀라시는 것 같은데요. 특히 피부는 이제 눈에 보이는 곳이라는 생각 때문에 다들 보이는 것만 보고 또 판단을 하시는 경우들도 있으신데요. 사실 겉에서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속에 숨겨진 문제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은 원장님 진료를 안 보고 시술을 바로 정하는 곳들도 있나 보더라고요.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것은 직접 의사 선생님과 진료를 보고 본인의 피부 상태를 확인한 후에 시술을 선택하고 진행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죠. 꼭 반드시 원장님 진료가 가능한지 체크 후에 피부과를 선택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이제 바로 의사 선생님과 진료를 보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먼저 상담 실장님이나 직원분과 선상담을 진행해 보시고 마음의 준비 후에 진료를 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진료를 보고 비용 상담이나 주의사항 안내 등을 받고 시술을 진행하게 되는 거군요. 피부과는 비쌀 것 같다는 인식 때문에 좀 상담이 꺼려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피부과에 무조건 비싼 시술만 있는 건 아닙니다. 저가 시술부터 고가 시술까지 다양한 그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또 다양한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환자분의 피부 상태나 고민들에 따라서, 그리고 본인의 이제 예산 범위에 내에서 각각 개개인에 맞추어서 제안 드릴 수 있는 다양한 시술과 치료들이 있습니다. 편하게 진료 및 상담부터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쌀 것 같다는 이유로 치료나 시술을 미루고 또 현재 피부 문제나 이런 상태들을 방치하다 보면 오히려 나중에 더 큰 돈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조금이라도 빨리 피부과에 방문하셔서 적절한 시술을 시작하는 것이 오히려 경제적으로도 유리할 수 있습니다.
피부과 진료 및 상담 시에 특별히 도움이 될 만한 꿀팁이나 노하우가 있을까요?
이런 거 물어보면 너무 호객님처럼 보일까봐, 또 너무 만만하게 보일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사실 본인이 모르는 분야에 대해서는 당연히 아주 사소한 것도 물어볼 수 있고 또 모를 수도 있고 궁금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어물쩡 이렇게 넘어가듯이 잘 모르는 것에 대해서 그냥 찜찜하게 생각하거나 또 잘 모르는 채로 그냥 시술을 일단 해버리시고 또 나중에 또 고민하거나 걱정을 하시는 경우들도 있는데요. 궁금한 내용은 무조건 체크를 하시고 꼭 물어보세요. 오히려 더 본인의 상태에 알맞고 도움이 되는 정보와 시술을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그런 사소한 고민거리들을 진짜 작은 디테일까지, 그리고 꼭 본인의 속마음까지 다 이야기를 해주시는 편이 결과적으로 더 좋습니다.
보통 시술 전후에도 병원에서 피부 관리가 함께 진행되기도 하는데 관리나 에스테틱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나요?
사실 피부과 시술과 또 에스테틱 피부 관리는 목적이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보통 효과를 빠르게 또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건 아무래도 시술의 도움이, 하지만 더 확실한 효과와 또 안전성 그리고 안정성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피부 시술을 추천드립니다.
전반적인 피부과 시술 전후 주의사항에 대해서도 알려주세요.
우선 시술마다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큰 대략적인 동일한 주의사항은, 첫 번째는 자외선 차단 잘하기. 색소 치료뿐만이 아니라 탄력 시술이나 리프팅 시술도 영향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가급적이면 술은 피하기. 자극이 아무리 없는 시술이라 하더라도 음주에 의해서 홍반, 붉은기나 또 붓기가 더 심해질 수가 있습니다. 효과도 떨어지거나 더딜 수도 있습니다. 셋째로 땀을 많이 흘리는 과격한 운동이나 사우나는 최소한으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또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기껏 받은 시술 효과가 떨어지면 안 되겠죠?
피부과 초심자분들에게 좋은 피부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피부과를 가는 목적을 분리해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으십니다. 질환 치료가 목적인지 미용 시술이 목적인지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피부는 피부과 전문의에게, 저희 병원도 마찬가지인데 많은 분들이 다른 피부과 시술 후에 이제 부작용이라든지 효과 없음으로 찾아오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저희 병원에 이제 접수를 해주시는 분들께서도 타 병원 시술 후의 문제로 내원함, 요런 메모로 접수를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십니다. 결국 뿌띠만 하는 병원, 미용 시술만 하는 병원에서는 이런 시술 후 처치나 부작용과 관련된 문제 해결이 잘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으니 주의를 요합니다. 전문의 마크를 확인하는 방법이 있고요. 땡땡 의원이 아닌 땡땡 피부과 의원이라고 적혀있는 명칭을 확인하는 방법, 병원명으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피부과 전문의는 대한피부과 의사회에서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즘엔 네이버에서 장소 검색을 하실 때 근처 피부과, 동네 피부과 이렇게 피부과를 검색하시고 전문의를 누르게 되면 피부과 전문의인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간혹 피부과에 처음 내원하시거나 피부과 시술에 대한 두려움으로 또 막연한 부작용에 대한 걱정도 많으셔서 피부과를 꺼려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사실 대부분의 의사 선생님들은 환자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고 또 잘 되고 예뻐지시고 조금 더 젊어지시고 피부가 건강해지고 개선되는 것을 보면서 즐거움도 느끼고 이것을 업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필요 이상의 과한 시술을 무조건 권하거나 좋지 않은 치료 방법이나 좋지 않은 재료를 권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피부 고민이 있으시다면 믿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가면서 좋은 결론에 도달하고 결과를 얻을 수 있으실 거예요. 앞에 말씀드린 부분들을 참고하시어서 피부과에 내원하시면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피부를 위한 건강한 수다 지희톡스 손지희였습니다.